KCC가 최초로 제안하는 비노출 복합방수 공법 모노탄블랙 KS 비노출 방수제와 모노탄 블랙 시트를 소개합니다. 모노탄블랙 복합방수 공법은 1액형 아스팔트 우레탄 비노출 방수제 모노탄블랙 KS 비노출 방수제와 양면 규사 타입 아스팔트 시트 모노탄 블랙 시트가 결합한 방수공법입니다. 먼저 모노탄 블랙 KS 비노출 방수제는 1액형 비노출 우레탄으로 뛰어난 신율로 우수한 방수 성능을 보여줍니다. 또한 아스팔트와 우레탄이 결합된 하이브리드형 제품으로 각 성분이 갖는 특장점을 극대화하고 타자재와의 호환성이 우수하죠. 모노탄 블랙 시트는 시트 양면에 규사가 부착되어 있는 형태로 도료와의 우수한 부착 성능뿐만 아니라 non-slip 효과까지 있습니다. 이처럼 뛰어난 물성으로 두 가지 제품 모두 KS 인증서를 취득하였고 각각 KSF 3211 2류, KSF 4917A종 1류 규격을 만족하고 있습니다. 시공 방법도 간편한데요. 먼저 소지의 우레탄 하도 도장 후 방수제 도포와 시트 부착을 동시에 진행해주시면 됩니다. 방수제는 1액형 타입이기 때문에 별도의 주제, 경화제 교반 없이 캔오픈하여 바로 부어주시면 됩니다. 덕분에 시공 시간을 단축시킬 수 있죠. 다양한 건물 옥상 및 지하주차장 상부의 비노출 부위에 강력 추천합니다. 도막과 시트를 한번에 KCC 비노출 복합 방수공법 모노탄 블랙을 제안합니다.